그 사람의 얼굴이라 할 수 있습니까? 사람이 나이를 먹은 그 얼굴에, 그 눈빛에, 그 안광에서 그 사람의 마음과 살아온 삶이 그대로 투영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짧은 삶을 살아와 보니까요, 거짓말한 자들의 눈동자는요, 비겁하고 비로하기 그지없습니다. 뭔가를 숨기려 하고 은닉하고 포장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어디서든지 당당한 목소리를 낼 수가 없죠. 그리고 주눅이 들어있고 말꼬리를 흐리고 그렇게 비겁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과연 저희 방송에 참여하시는 애청자들 가운데 아마 그런 분은 단 한 분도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한데 이 김의겸 같은 애들, 또 이재명이 같은 애들, 이런 애들의 얼굴 모양을 보십시오. 그리고 그들의 눈동자의 빛을 보십시오. 과연 그것이 사람의 눈인가? 이재명이를 보고 있노라면 이제는요, 어떻게 보면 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재명이도 태어날 때는 걔네 엄마가 뭐 미역국도 먹고 했겠죠. 그런데 이재명이 지금 눈을 보십시오. 그 죄에 악령에 찌든 이재명의 눈. 마치 짐승으로 치면 쪽제비, 오소리, 두더지, 너구리, 쥐새끼 이런 것들을 다 합쳐놓은 그 눈빛을 하고 있죠. 당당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사람을 똑바로 쳐다볼래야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왜? 양심이 저린다는 것은 재명이도 알고 있어요. 김의겸도 알고 있다고. 그러니까 김의겸이 같은 애들이 국회에서 마치 그 면책특권을 활용해서 떠들 때 보잖아요. 그 얼굴이, 눈빛이, 입술이 바르르르 바르르르 떨려요. 그 왜 그렇겠어요? 거짓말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거짓말. 그러니까 김의겸 하면 거짓말. 흑색에서 흑석동에서 흑색 선생으로 바뀐 흑색 선전의 전문가 중에 전문가. 또 이해찬이 얼굴을 보세요. 그 사람의 얼굴이라 할 수 있습니까? 사람이 나이를 먹은 그 얼굴에, 그 눈빛에, 그 안광에서 그 사람의 마음과 살아온 삶이 그대로 투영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해찬이가 돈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인터체인지 방향 바꿔서 아마 땅을 사뒀다 돈을 수백억을 벌었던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재명이의 눈빛이나 아니면 이해찬의 얼굴, 눈빛 이런 걸 봤을 때 과연 사람의 얼굴 눈빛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안 되죠, 그렇게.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살아온 게 거짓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거짓으로 살지 않고 정상적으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땀 흘려서 노력했다라면은 그들의 눈빛이, 그들의 얼굴 표정이, 그들의 얼굴 빛깔이 그와 같이 썩어 문드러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국가정보원이 그동안 애써왔던 것에 대해서 폄하하면서 선관위원회를 윤석열 정권에서 장악하려고 한다. 이런 대먹지 못한 소리를 하는 자들의 입을 막는 건요, 내년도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애들을 단 한 명도 당선시키지 않고 떨궈뜨리는 겁니다. 그래야만 이 나라, 이 사회에서 가짜뉴스, 거짓 뉴스가 사라지게 될 거고, 그나마 거짓말이 사라지면서 좀 깨끗해질 수 있어요. 자, 지금 보면요. 최근 들어서 무슨 뭐 연예인들의 그 마약 사건을 갖고 확실한 근거는 없지만 하면서 윤석열 정권에서 뭘 민심을 호도하고 있다라고 경기도 오산 출신의 오선 의원이라고는 안민석이가 또 입을 열었어요. 자, 이런 애들은 안민석이도 내가 그 경력을 봤더니 이게 무슨 서울대를 나왔는데 그 서훈처럼 사범대학에 있는 교육과를 나와서 그것도 무슨 교육과? 체육교육과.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는 서울 4대 체육교육과 나왔다고 앞에다가 서울대학교 졸업이라고 그러고 다녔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경기도 오산이 굉장히 저는 민도가 높은 그런 지역으로 알았는데요. 안민석이가 오선이나 했다는 거 보면은 거기에 살고 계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개 돼지거나 아니면은 뭔가 다른 작업이 있었기 때문에 안민석이 같은 애들이 지금 오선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자, 최서원 씨 박근혜 대통령 재산을 둘이 합쳐가지고 독일에다가 숨겨뒀다? 얼마? 300조. 3조도 아니에요. 300조를 숨겨놨다고 본인이 직접 가서 확인한다 그러면서 또 가서 거짓말로 또 동영상 찍어왔었죠. 자, 그런 애들이 국회의원을 하면서 윤지호라고 하는 캐나다로 이주가 있던 무슨 탤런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런 그 몸 팔던 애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자자 그런 애를 불러다가 뭐 기자회견을 시키면서 뭐 장자연 사건의 진실을 밝힌다고 이러고 떠들었죠. 근데 걔도 지금 도망가서 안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그 수준도 안 되는 애들을 데려다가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을 활용해서 그런 거짓말 선전을 하는 게 바로 이런 안민석 같은 애들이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경기도 오산에서는요, 그 주민 여러분들께서 그야말로 누가 나올지 모르지만 안민석과 반대되는 입장으로 나오는 사람을 좀 제발 좀 뽑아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안민석 같은 저질에 그야말로 막대먹은 그 가정교육도 못 받은 그런 애들이 안 돼야 돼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경기도 그 오산시에 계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는요, 그 안민석이가 절대로 이번에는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저런 금배지를 달지 못하도록 단 한 표도 주시면 안 되겠어요. 자, 그런데 저런 그 짐승만도 못한 자들에게 표를 준다. 그러면 그 지역의 국민들이 짐승만도 못한 수준밖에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염려스러운 얘기지만은요, 내년도 총선에서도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우리가 유념을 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끝으로 좀 묵직한 얘기를 좀 짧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오늘 방송을 좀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비밀 공작기관 모사드, 그리고 미국의 정보당국이 대한민국의 방송사에서 북한에게 넘긴 그 방송 차량과 각종 방송 장비 그 설비들이 어디로 이전됐는지 추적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그 양대 산맥 정보기관에서 모종의 이 북에 넘긴 방송 차량과 방송 장비에 대한 추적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요, 사실은 추적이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장비들이 이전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에 이르기까지 지나간 좌파 정권 15년 동안 북한 지역에서 공연을 한답시고 생중계해야 된다고 방송 차량과 장비를 가지고 올라갔다가 두 번 다시 한국으로 내려오지 않은 이 부분들에 대해서 미국 측에서 이스라엘 측에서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동향을 지금 파악했다. 말은 지금 정밀 수사에 착수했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이미 조사가 완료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